커밍아웃 곽선희, 동성 연인과 첫 라방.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채널A 예능 프로그램 강철부대 W 출연자 곽선희가 최근 성소수자임을 고백한 가운데 여자친구와 함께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다. 17일 곽선희는 자신의 SNS 계정에 여자친구가 올린 게시물을 공유했다. 해당 게시물에 따르면 두 사람은 오는 18일 오후 9시 무물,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답변 라이브 방송을 진행한다. 공개된 사진에는 곽선희가 여자친구와 파란색 셔츠를 맞춰 입고 다정한 포즈를 취한 모습이 담겼다. 여자친구는 저희 첫 만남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다. 첫 만남 썰 질문도 좋지만 다양한 질문에 좋은 답변을 해드리고 싶다. 창의적인 질문도 기대하겠다. 고 덧붙였다. 앞서 곽선희는 지난 13일 SNS를 통해 성소수자임을 고백하며 연인을 공개해 화제를 모았다. 한편 곽선희는 지난해 방송된 채널A 강철부대 W에서 육군팀 팀장으로 출연해 주목받았다.